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찾아온 맛과 건강의 세계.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이 건강에 이로울 수도 독이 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이번에 소개할 음식 궁합은 닭가슴살과 브로콜리입니다. 먼저 닭가슴살의 장점부터 알아볼게요. 일. 닭가슴살은 단백질이 풍부해요. 헬스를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필수 음식입니다. 이. 또한 지방이 적어 다이어트에도 좋아요. 비타민 비이와 비육도 함유되어 있습니다. 삼. 이 비타민들은 우리 몸속에서 에너지를 생성하고 신경계와 면역계를 정상적으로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사. 또한 닭가슴살에는 셀레늄이 많이 함유되어 있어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오. 그런데 닭가슴살을 과다 섭취하면 문제가 발생할 수 있어요. 특히 신장에 문제가 있는 분들은 주의해야 합니다. 육. 닭가슴살에는 퓨린이 많이 들어있어요. 이 퓨린이 과다하게 몸속에 쌓이면 통풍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브로콜리의 장점을 알아볼게요. 일. 브로콜리는 비타민 C와 칼륨이 풍부해요. 이 성분들은 심장 건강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 또한 브로콜리에는 항산화 성분인 루테인이 많이 들어있어 눈 건강에도 좋습니다. 삼. 그런데 브로콜리를 과다 섭취하면 갑상선 기능 저하 증상을 유발할 수 있어요. 이는 브로콜리에 들어있는 고이트로겐 때문입니다. 그럼 닭가슴살과 브로콜리의 시너지 효과를 알아볼까요? 일. 먼저 단백질이 풍부한 닭가슴살과 비타민이 풍부한 브로콜리를 조합하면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를 골고루 섭취할 수 있습니다. 이. 또한 닭가슴살의 셀레늄과 브로콜리의 루테인이 함께 작용하여 암 예방 효과를 높일 수 있습니다. 삼. 이 조합은 운동 후에 섭취하면 좋습니다. 닭가슴살의 단백질이 근육 회복을 돕고 브로콜리의 비타민이 에너지를 공급하기 때문입니다. 다음으로 요리를 소개하겠습니다. 요리명은 닭가슴살 브로콜리 스테이크입니다. 요리 준비물은 다음과 같습니다. 닭가슴살 이백 그램, 브로콜리 한 뿌리, 올리브 오일 한 스푼, 소금 약간, 후추 약간. 먼저 닭가슴살은 일 센티미터 두께로 잘라주세요. 브로콜리는 머리 부분만 따서 사용합니다. 이제 프라이팬을 준비하고 중불로 가열해주세요. 올리브 오일을 두르고 닭가슴살을 앞뒤로 삼 분씩 구워주세요. 브로콜리도 같은 방법으로 구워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금과 후추로 간을 해주면 완성입니다. 이 요리는 담백한 닭가슴살과 씹는 맛이 살아있는 브로콜리가 잘 어우러져 풍미가 깊습니다. 그릇에 담아서 김이 날 때 먹으면 더욱 맛있습니다. 이 요리를 먹었을 때 체력 회복과 암 예방에 도움이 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궁합이 맞지 않는 음식은 쇼츠를 참고해 주시고 여러분 오늘도 맛있는 하루 보내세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